그럼 대표님의 하루 일과는 보통 어떻게 되시나요?
하루 일과요?
네.
제 스케줄은 제가 짜지 않습니다.
그럼 짜주시는 분이 따로 있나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만 너무 없는 집이 많다. 누가 뭐 비샌다고 해서 가보면 꼭 여기 마감이 없더라고. 처음 와봤죠?
네.
관심 좀 가져. 어디 소속이야? 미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황금대지종합건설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배준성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 짓는 남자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황금대지 티비와는 별도로 짓는 남자라고 있으니까 많은 시청해 주시고,
그럼 지금 시공사를 운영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시공사도 이제 전문 영역이 따로 있을 텐데 네. 대표님은 주로 맡고 있는 게 어떤 영역인지.
지금까지 시공했던 건물이 백육 채 정도 돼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오십칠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가 철근 콘크리트 주택 아니면 상가주택, 이십 퍼센트가 철골구조 공장, 그 천안에 있는 현대모비스 창고라든지 르노 삼성자동차, 강서 서비스센터 이런 것들을 저희 회사에서 시공을 했는데,
그럼 지금까지 경력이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저는 개업은 이천십오 년 이월에 했고요. 십 년 차 됐고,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이제 황금돼지님처럼 시행업을 하셨었어요. 저는 이제 건설인데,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아, 저 팔자 좋게 그 아버지 하시는 거 물려받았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꽤 주변에 있는데, 그게 아니고 아버지는 이제 시행을 하셨고 저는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버지가 이제 시공 능력이 있으시다 보니까 저희 회사 현-, 현장 중에서 한 군데를 소장님을 봐주고 계세요. 아들 잘 되라고 월급 백오십에 <laughs> 현장을 봐주고 계신데, 다른 소장님이 하시는 현장들보다 아버지 보시는 현장이 그래도 아들 잘 되라고 혼신의 힘을 쏟으셔서 그런지 건축주들 평가는 항상 좋아요.
아버지를 보시고 아, 나는 건설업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신 건가요?
그런 생각은 전혀 없었고요.
네.
원래는 은행원이 되고 싶어서 제가 통계학과 출신에 토익 점수도 구백 점 이상 맞춰놨었고 금융 자격증도 그 당시에는 다섯 개를 따놨었는데 하도 떨어져가지고 나를 안 뽑은 거를 본때를 보여주겠다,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반드시 성공한다, 예, 좀 그런 칼라를 갈았었죠.
네. 근데 은행원에서 갑자기 건설업이 연결이 조금 안 되거든요.
갑자기가 아니고 제가 사실 보험 영업을 했었어요.
네.
제가 지금 고시원도 하고 있거든요.
네.
노량진 일대 고시원 원장님들을 제가 고객으로 많이 만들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보험 팔려고 고시원에 빈방 채우려고 인터넷으로 블로그로 홍보도 해드리고 쓰레기 분리수거도 하고 막 손님 채우려고 막 남의 영업을 도와주다 보니까 내가 고시원을 운영할 능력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고시원도 서브로 하고 있고요. 건설회사도 보험 팔려고 <laughs> 보험 팔려고 건설회사를 막 도와주다 보니까 제가 어, 어느 순간에 건설회사 돌아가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능력치가 생겨서 따로 차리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배운 게 남의 일을 내 일처럼 도와주면 내가 능력이 생긴다. 어, 이참에 이걸 배울 수 있는 기회다. 그럼 다 자기 자, 자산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제 어떻게 보면 서재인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책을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보는 편이에요. 그래도 일 년에 오십 권 정도는 책을 읽기 때문에 트렌드에 관련된 책들, 재테크 방법에 대해서 부자 되는 방법, 그리고 여기는 부동산 투자에 관련된 거, 여기는 이제 경영, 그 밑에는 자기개발, 그리고 저쪽에 더 있는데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최근에 대표님 가장 관심 있으신 영역이 따로 있으신가요?
제가 교육을 하다가 기존의 강의안을 좀 보강하려고 다른 분들 생각도 좀 읽어보고 하려고, 그래서 인테리어, 건축, 부동산 투자 이런 쪽으로 책을 좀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어떤 분야가 꽂히면은 인터넷을 찾아보기보다는 서점에서 좀 그 분야의 책을 대량으로 좀 사는 편이에요.
대표님 그럼 강의도 따로 하세-, 하세요?
강의도 따로 하죠.
어떤 강의를 하시는 건가요?
땅 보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도면 그리는 거, 그리고 건축물의 종류, 간단한 건축법들, 그리고 집이 지어지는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와 함께 세 시간 동안 집을 한 채 지어보는 시간을 가지는 거죠.
네. 저 황금돼지랑 약간 겹치는 면이.
황금돼지랑 사실 많이 겹치죠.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황금돼지 수업을 들었을 때도 저도 강의하는 사람이라고 오픈을 하고 제 강의안도 송 대표님한테 드렸었어요.
음,
그랬더니 어 이렇게 강의안을 주기가 쉽지가 않은데 하면서, 예, 근데 그 당시에 뭐 이미 친구하기로 한 사이라서 선뜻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럼 대표님의 하루 일과는 보통 어떻게 되시나요?
하루 일과요?
네.
제 스케줄은 제가 짜지 않습니다.
그럼 짜주시는 분이 따로 있나요?
남들에 의해서 짜여지죠. 모레 같은 경우도 황금돼지님이 짜주셨잖아요. 남들에 의해서 제 스케줄이 정해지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 가시거나 그러지는 않으세요?
현장도 가죠.
아,
현장은 뭐 필요시, 필요시에 가고요. 또 주기적으로 가고요. 저희 시스템에 맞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약간 현장에 갈 때는 좀 불시에 가는 편이에요.
아, 시공사 대표님도 불시에 가시는 편이신가 보네요.
그렇죠. 불시에 가면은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한번 앉아 있으면 그분은 계속 앉아 계시고요. 열심히 일하고 계신 분은 계속 열심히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앉아 계시던 분들은 또 하는 얘기가 있어요. 정말로 희한하게 일을 열심히 하다가 딱 앉으면 내가 온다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앉는 게 많아.
그 오늘 일과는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town hall meeting이라 그래서 전체 회의가 있는 날이라서요.
네.
회의를 하고 나서 어, 점심 먹고 현장에 나갈 예정입니다. 여기 사무실이 한 칸을 매입을 한 건데 네 자리로 세팅을 해놓은 이유가 매출 천억대 건설회사를 친하게 지내는 데를 가봤더니 거기에 이제 사무실 본사 직원은 네 명이더라고요.
네. 네. 생각보다 되게 적네요, 매출 대비해서.
우리는 현장이 주예요.
아.
사실 건설회사는 사무실에 와도 별로 볼 게 없어요. 우리는 프로젝트로 이야기를 하는 거지, 예, 결과물로 얘기를 해야지 건설회사는 뭐가 없어서. 근데 천억대 회사가 네 명으로 운영하는 걸 보고 천억대까지는 네 명으로 되겠다 해서 네 자리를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인원이 좀 늘어나서 열 명 이상 늘어나면서 새로 이전할 곳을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어저께 이제 선정을 해서,
네. 네. 그럼 지금 매출이 이천억대이신 건가요?
백이십억인데 <laughs> 저는 이제 그 건설회사랑은 좀 다르게 운영을 하면서 약간 어떻게 보면 사업부를 좀 여러 개를 신설을 하고 방향성을 뻗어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건설 시공만 하는 것보다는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음, 지금 모니터가 엄청 크시네요.
네, 모니터가 크죠?
네.
이 모니터를 한번 써보시면 이 모니터 없으면 일이 안 돼요.
네.
잠깐 보여드릴 게 있는데, 브이로그니까 제 성격을 보여드리는 건데, 아까 책이 있었잖아요.
네.
책장에 있던 책들이 이게 리스트가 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 이걸 다 리스트화 하시는 거구나.
네, 한 줄 띄어져 있잖아요.
네.
이게 책장에서 그 다음 줄인 거예요.
와.
재테크 부자 되는 방법부터 투자 가이드 이렇게 순서로 나오고, 그 다음 줄에는 또 금융경제, 부동산 투자 이런 거에 대해서 나오고, 이 순서에 맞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연도별로 이제 사업을 시작하면서부터 있었던 이벤트들을 회사의 입장과 개인의 입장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십오 년에 이제 어떤 목표를 세울지 하고 있고, 시간을 어떻게 썼는지를 여기다가 기록을 해놓는 거죠. 몇 시간 썼는지. 디테일하긴 한데 시간대로 잘 안 돼요.
네.
보면 일곱 시간 자야 되는데 책 읽다가 늦게 잤잖아요.
네.
잠 시간을 좀 줄였었고, 그 다음에 원래 오케이알 온라인 교육을 들었어야 되는데 황금돼지 가서 타일을 날른 거예요.
네.
이때 타일 바닥 교체한다 그래가지고 좀 약간 이런 식으로 편차는 있어요.
아, 보통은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끝나는데 계획을 세운 후에 실제로 옮긴 것까지 다 적어 놓으시네요.
그래서 계획 대비 실행하고 반성하는 양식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습관들이 혹시 대표님 어떤 점에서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사업하면서 느낀 게 가장 중요한 게 돈보다 시간이더라고요. 시간만 많으면 돈을 얼마든지 벌 수가 있고, 그래서 시간 관리를 효율적으로 해야겠다 해서 제가 쪼개서 어느 날 이제 엑셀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네.
일 년은 팔천칠백육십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다. 근데 그 중에서 평일이 이백삼십 일이고 일반인들 연차 십육 일 정도 쓰고 주말이 오십이 주니까 백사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설, 추석 이런 거 날짜를 카운팅을 해봤더니 십오 일이더라고요. 백삼십오 일이 휴일이고 이백삼십 일이 평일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쭉 계산을 해봤더니 어, 일하는 시간이 얼마 안 되더라고요.
네.
막상 이백삼십 일 여덟 시간 해봤자 천팔백사십 시간이면 이 점 오 개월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시간이.
네, 네.
월급이 이백만 원이 들어왔는데 이 중에서 저축을 얼마 하고 핸드폰비 얼마 하고 고정지출 얼마 하잖아요.
네.
그것처럼 잠자는 시간이랑 식사하는 시간이랑 이동하는 시간, 이게 고정지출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변동지출이 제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인 거죠. 그 변동지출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미래가 달라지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저 양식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황금돼지님이 저를 영입을 하신 큰 이유가 제 좀 이런 성격 때문에 그래요.
네. 음,
저희 회사 시스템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 폴더 정리 매뉴얼이에요. 현장이 하나 생겼다.
네.
그럼 서류 폴더, 착공 서류, 착공 서류에 대한 파일을 이렇게 번호를 붙여가지고 다 정리를 하도록 만들어 놨어요. 파일명 하나하나 이렇게 번호를 매겨서, 아, 이 현장에 이 번에 십일 번이 없다. 그럼 집안 보고서가 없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 파일명까지 이렇게 전부 다 번호를 매겨놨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십 년 동안 서류 준비를 하면서 그동안 나왔던 서류의 전부를 다 해놓은 거예요. 만약에 추가가 되면은 새로운 번호가 생기겠죠. 근데 여태까지 있었던 모든 서류의 번호와 이름을 다 매겨서 이렇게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황금돼지 종합건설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황금돼지님이 종합건설 회사를 인수해서 어, 갑자기 네가 무슨 시공이냐 할 수도 있는데 그 뒤에 백그라운드에는 구백이십이에 제이엔와이가 있다는 거. 예, 같은 시스템으로 같은 인원이 같은 일을 하기 때문에 사실 황금돼지 종합건설은 어, 이제 막 신생 이게 아니고 저는 십 년의 노하우지만 다른 소장님들이나 저희 아버지도 뭐 사십 년 막 이렇게 경력이 되신 분들이 같이 함께 하고 계셔서 시공 품질이나 젊은 감각 이런 것들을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직원들이 힘들어 하시진 않나요?
직원들이 힘들어하죠. 약간 뭐 아니면 도예요. 갈 사람은 쭉 가고 못 갈 사람은 금방 그만두더라고.
금방 걸러지긴 하겠네요.
금방 걸러집니다.
아,
금방. 한, 한 달만 하면 나와요. 한 달만 하면. 대단하죠?
네.
네. <laughs> 비타민 드시죠? 피디님도 드시죠?
감사합니다.
네. 이런 거를 잘 챙겨 먹어야 돼요. 우리는 고급 인재들이기 때문에.
타운 홀 미팅 박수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달 목표라면은 사실 내년도 계획을 수립하는 거였고요. 내년도 계획이랑 나아갈 방향성에 대해서 계속 회의를 하고 있는데 칠십 퍼센트 정도 완, 완료가 된 것 같아요. 올해를 총 돌아보면은 겉보기에 매출액은 백이십억이라서 어느 정도 좀 양호해 보이지만 사실 올해 찍혀있는 매출액은 사실 작년에 했던 것들이 넘어온 것들이지 올해 잘해서 이루어진 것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작년보다는 사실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저조한 실적이라 갑자기 또 이렇게 우울해지네. 그렇게 해서 내년에는 꼭 삼백억을 돌파할 수 있도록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걸어가도 되잖아요, 여기. 신규 사무실.
걸어가면 꽤 걸릴걸? 한 이삼십 분 걸어야 될걸? 십육, 십육 분.
가다가 에스티엔
걸어가면 십육 분인데 걸어서 그냥 다 같이 볼까?
사무실이요?
하고 기술인 협회 신고, 키스콘 통보 이런 그 건설회사에서.
제가 아까 고시원을 운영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네. 고시원에서 나오는 운영 수익으로 직원들 밥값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고시원 투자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이 일 년에 자기 투자 대금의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장점이 있다면은 exit할 때 내가 투자한 그 시설 투자비를 거의 전액 다 받거나 아니면 그 이상 up해서도 받아요.
오,
왜냐하면 또 공사비가 올랐잖아요. 그리고 공사를 한 사 개월 해야 되는데 그 공사를 하는 동안에 세를 못 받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거를 감안하면은 이제 몇 년 지났어도 시설 투자가 돼 있기 때문에 감가가 그렇게 크게 안 되고, 네, 그러한 이유에서 회수가 다 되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지금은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저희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무실에 인원이 늘어나다 보니까 한 사람당 한 자리를 못 앉아요. 사무실을 좀 더 넓은 데로 이전을 하려고 이전할 사무실에 지금 다 같이 물건지에 가보고 있습니다.
사무실을 굳이 여기 이수역 근처로 잡으신 이유가 있으세요?
저희 집 앞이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삼백육십 일 이상을 사무실을 와요. 일요일이고 뭐 언제고 항상 사무실에 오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게 저희 집에서 걸어갈 거리거나 굉장히 가까운데 일단 제가 제일 많이 있으니까 저희 집 위주예요. 네. 전체 공간으로 쓸 수 있어서 이쪽에 있는데 여기를 내가 막아버리면 그래도 창이 좀 있긴 있는데 이 벽 털 거니까 벽 털면 저기 뒤에 있잖아요. 뒤랑 옆에 보니까. 네. 상관없죠. 네.
원목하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원목하고 나오면 보통 다 상가는 원목하고 나오고.
제가 문득 점심까지 옆에서 지켜보면서 느낀 게 있었는데요. 일은 언제 <laughs> 하시는 건가요?
일 계속 한 거잖아요.
아니, 오전에 미팅 하시고.
그거는 한 달에 한 번 하는 거고요.
네. 아,
한 달에 한 번 하는 날 오신 거고요.
네.
그리고 신사옥을 본 거는 또 특별한 이벤트니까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인 거죠.
음. 그럼 지금은 어디로 가시는 길인가요?
지금은 하남시 감일동에 저희 제이엔와이 종합건설 현장하고 황금대지 종합건설 현장이 차로 일 분 거리에 붙어 있거든요.
네. 오.
둘 다 현장이 지금 준공 마감 때인데 현장을 점검하러 가는 길입니다.
네. 음, 공교롭게 그렇게 딱 어떻게 붙어 있게 됐네요, 현장이.
황금대지 종합건설 현장은 제가 취임하기 전에 이미 이루어졌던 현장인데 공교롭게도 또 붙어 있게 돼서 황금돼지님하고 저하고 또 어지간히 궁합이 잘 맞는 게 아닌가 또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일단은 저희 이제 준공을 막 앞두고 있는 건물이에요.
네.
딱 이백 평 규모의 아래쪽에는 상가고 맨 꼭대기에 주인분이 거주하시는 주인 세대가 있는 상가주택을 이제 시공을 마친 상태고요.
음.
우편함은 바깥으로 이렇게 빼서 시공을 할 수가 있고요.
그쵸.
돌하고 단열재를 따서 넣을 수도 있어요, 매립으로.
아, 매립으로.
예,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매립으로 했을 때 단점이 단열재를 따야 되다 보니까 건물에 아무래도 뭐 결로가 생긴다든지 좀 그런 안 좋은 점은 생길 수가 있는데, 이제 건물 건강을 생각하신다면은 우편함을 바깥으로 빼주시고 보기에 예쁘게 그냥 딱 밀착을 시키겠다 하면은 단열재를 좀 따서 이제 안으로 밀착시키고, 이것도 다 선택사항이니까
공동현관 안에 넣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
원칙적으로는 이게 바깥에 있어야죠. 왜냐하면 안에 있으면 우리가 비밀번호 따고 들어가야 되는데 우체부가 와가지고 건물 안에 있으니까 못 넣잖아요. 그러니까 우편함은 바깥에 있는 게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근데 우체국 아저씨들은 다 잘 넣으시던데.
어, 보통 뭐 그렇긴 한데 이 씨발, 원칙이 이렇다. 원칙이. 임시 비밀번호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전화번호인 일오구구에 공사일오, 공사일오라는 전화번호의 의미는 공사일로와 공사일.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시고 한번 올라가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가 이제 옥탑인데, 이제 바닥 같은 경우도 어떤 집은 또 타일까지 까시는 분들이 있고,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마 토지가 나라에서 매입을 하고 좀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힘을 준 집은 아니에요, 사실.
그렇죠. 재개발 예정.
그래서 신축을 하실 때 생활 패턴을 잘 고려하셔서 이렇게 바깥쪽에 수전을 뽑아 놓는다든지 이런 거를 미리 생각을 하셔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추천은 드리긴 하는데 이런 것들을 미리 다 생각을 하셔서 전기나 설비는 꼭 미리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안 그러면 골조해 놓고 다 철거를 또 다시 새로 하고 새로 배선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옥상에서는 방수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처음에 이제 제물 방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모서리 쪽 이렇게 조인트 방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 여기에 마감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물컵 따를 때도 물이 컵 따라서 따라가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물이 맞으면은 일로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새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여기에 마감은 항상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만 너무 없는 집이 많다. 누가 뭐 비 샌다고 해서 가보면 꼭 여기 마감이 없더라고. 열에 여덟은 옥상에서 새면 여기서 잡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참고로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여기가 주인 세대.
네, 여기가 이제 주인 세대고요. 이게 지형이 좀 길다 보니까 그 주인 세대가 길어요.
오, 아, 이렇게 등을.
여기가 이제 부부 침실이 될 예정이고요. 여기가 드레스룸이 될 예정입니다. 아직 가구가 안 들어와서 화장실 같은 경우는 젠다이는 요즘에 벽돌을 쌓아가지고 많이 하긴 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하는 걸 원하셔서 이렇게 젠다이를 따로 그냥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딱 롯데타워 view가 딱 보이네요, 여기.
어, view가 좋죠. 여기가 감일동이 위치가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장에 오면은 최근에는 점점 날이 갈수록 저도 건설 사업자로서의 프라이드가 있어서 날이 갈수록 품질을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아요. 돈보다 품질이 중요하다. 마진이 깎이더라도 품질을 높여야 결국에는 이제 우리 고객 수도 늘어나고 우리를 신뢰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회사가 번창할 수 있다, 뭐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보면 제가 이제 승질을 내는 거죠. 이런 거를 보면 이거 벼 있잖아요, 이거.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제가 현장에 와서 잡는 역할이 좀 이런 거예요. 그리고 요새 이게 비용이 크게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각방 온도 제어 시스템이거든요. 사람이 딱 안방에만 있으면 안방만 난방이 될 수 있게 해서 에너지 절감 차원에서 각방 제어 시스템도, 여기가 지금 사물 아이오티를 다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핸드폰으로도 다 전등이라든지 보일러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조작이 다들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도 최첨단으로.
이제 상가인데 보시는 것처럼 길어요. 어, 우리 사무실 이전을 여기로 해도 창호에서 또 말씀을 안 드린 거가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이 프레임 따로고 유리 따로예요. 근데 유, 유리 같은 경우에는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희 사무실에 샘플 책자가 있는데 파란색, 초록색, 갈색 색상들, 그 중에서 좀 브라운 컬러가 좀 비싼 편이에요.
아, 색깔별로도 단가가 다른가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제 펴놓고 이제 고객들한테 이제 고르시라고 하고 브라운 고르시면 뒤에 돌아서 울고 그러는 거죠. 젠장. 아, 여기서 보시면은 또 자동문 같은 경우도 프레임하고 유리 색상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금색, 은색, 검정색 색깔 다양하게 지나가면서 보신 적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중에서 은색이 가장 저렴한데 좀 제일 없어 보여서 선택은 요즘에는 잘 안 하시고 대부분 검정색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제일 비싼 색은 뭔가요, 대표님?
검정색이 또 비싸요. 또 나 우는 거지. 그럼 또 아작 나는 거야. 여기가 그 황금대지종합건설을 창립한 이래로 첫 수주를 한 감일동의 체육시설 공사입니다. 판넬로 지어진 테마라고 써있는 건물 있죠?
네. 네.
저 건물하고 그 다음에 이 테니스장 합쳐서 체육시설 신축을 한 현장이고요.
네.
처음 와봤죠?
네.
관심 좀 가져. 어디 소속이야? 미쳤어? 그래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황금돼지 종건이 어, 인재 신생해가지고 시공을 하냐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 십 년 이상 노하우가 쌓여있는 제이엔아이 종합건설이 함께 하고 있다.
네.
전혀 기술력에 대해서는 문제를 삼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지금 공사가 아직 안 끝난 건가요, 다?
안 끝났습니다. 아직 구십 퍼센트 완료된 상태고요. 아, 안녕하십니까.
어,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옆에 저희 현장, 제가 전에 바로 옆에 현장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준공검사 하는 김에 이제 예, 여기도 아, 올 때마다 빈손으로 와가지고 씨, 뭐, 올 줄 알았으면 뭐 사와야 되는데 수준은 뭐 많이는 못하고 좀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 조금씩 이제 한 달에 한 건 정도 이렇게.
여기 다 됐어, 이거. 많이 했어요? 한 달에 한 건 하면, 아, 훌륭한 거 아닌가?
예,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소장님이 굉장히 성실하시고 능력이 좋으셔서 네, 인상 좋으시죠?
인상이 너무 좋으시네요. 네. 아, 테니스 치고 있는 분들이 지금도 있네요.
예, 준공도 안 났는데 그냥 치는 거죠.
테니스 쳐보신 적 있으세요, 대표님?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인사장교를 해가지고 대대장님이 새벽에 좀 겉보기에는 자율적으로 참여인데 그냥 반강제도 아니고 그냥 강제로 테니스를 쳤었죠.
오. 네. 아, 음, 음.
이쪽에는 그냥 창고하고 뭐 휴게실, 샤워실 뭐 이런 거라서, 여기는 이제 창고 시설이다 보니까 철골 구조로 너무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 지어진 건물이고요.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이렇게 있고, 여기도 방수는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고, 체육시설 신축공사라는 이름으로 수주를 한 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건물이랑 난이도적으로 봤을 때는
쉽고 금방 짓죠. 철골이니까. 우리가 철근 콘크리트 공사보다 공기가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철골 건물은 좀 안 좋은 점이 튼튼한 거는 확실히 철근 콘크리트가 훨씬 튼튼하고, 만약에 판넬 같은 경우는 진짜 태풍이 막 강하게 불었다 그러면 좀 판넬이 막 뜯겨 나갈 수도 있고, 약하기는 약해요. 확실히.
수주비도 싸지 않나요?
싸죠. 절반 이상 싸죠. 철근 콘크리트로 예를 들어서 평당 구백이다.
네.
그러면 철골로 하면 평당 한 사백.
음...
훨씬 더 저렴하면서 덜 튼튼하고.
대표 오늘 하루 이렇게 브이로그로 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어, 처음 찍어보는 거라서 사실 적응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뭐 적응하는데 어렵진 않았습니다.
네. 네.
황금대지는 약간 투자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면 우리는 그 투자 물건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도록 기술적으로 하자가 없고 문제가 없게 그 계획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어떻게 보면 수비수 역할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잘해도 티가 안 나요. 내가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뭐 비도 하나도 안 새고 정말 잘 지었어.
네.
티가 안 나.
음.
근데 뭔가 하자가 생겼다, 문제가 생기면 티가 나는 거죠.
음.
티가 잘 안 나는 영역이라서 저희의 중요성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건설사를 잘 만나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대표님이 이렇게 건설업 오랫동안 하시면서 꼭 이것만 지키겠다는 철칙 같으신 게 있으신가요?
저는 항상 품질이죠. 품질 떨어지면 안 된다. 비 새면 끝장나는 거다. 비 안 새고 전기 잘 들어오고 물 잘 나오고 물 잘 빠지고 기본적인 품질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편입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네.